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하루수학 윤쌤입니다. 하루에 적성 5문제씩 풀어서 적성에 대한 감각을 익히고 실력을 쌓아나가세요. 자, 이번 시간은 을지대편 31번 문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모든 항이 양수인 수열 AN에 대하여 급수 2-3n승 AN이 수렴할 때, 자, 극한의 값을 구하는 건데요. 어떤 거요? 2AN번째 항 플러스 5 곱하기 3의 마이너스 n승, 그 다음 분의 AN번째 항 플러스 5의 2 마이너스 n승. 자, 요거의 값을 구하래요. 자, 이것을 알기 위해서는 우선 두 가지를 알면 되겠는데요. 자, 등비수열의 극한에서요. 만약 공비가 0과 1 사이에 있으면, 자, 그거에 대한 극한은, 자, 등비수열에 대한 극한은, 요거에 대한 극한은 뭐가 될까요? 그렇죠. 0이 되겠고요. 자, R이 1보다 클 때는, 자, R이 1보다 클 때는요. 자, 공비가 1보다 클 때는 그거에 대한 극한은 뭐가 될까요? 무한대가 된다. 자, 요것과 그 다음에 또 뭘 알아야 되느냐? 자, 시그마. 자, 시그마 A n번째 항. 자, 요거에 대한 만약에 급수가, 자, 급수가 만약 수렴하면, 자, 요것이 수렴하면요. 자, 요거 AN에 대한 극한은 뭐가 될까요? 0이 된다. 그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자, 일단 이 급수가 수렴하니까 요거에 대한 극한은 뭐가 될까요? 0이 되겠죠. 자, 그렇게 써볼게요. 자, limit n은 무한대 어떤 거요? 2-3n승 AN은 0이 돼요. 자, 요것을 어떻게 할까요? AN에 관해서 한번 정리할게요. 자, AN에 관해서 정리하면요. 자, 요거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자, AN에 정리하면은, 자, 요것은 넘겨주고요. 3n승으로 나눠주면 결국 이렇게 돼요. 3m승분의 2라고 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AN에 대한 극한을요, 3n승분의 2라고 여기다 대입해서 한번 써보도록 하죠. 자, 써보면요, 이렇게 되네요. n은 무한대가 되겠고, 자, 써보면 이렇게 되겠죠. 자, 3n승분의 그 다음에 2 플러스 5 곱하기 2 마이너스 n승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 2 곱하기 3n승분의 2, 그 다음 플러스 5 곱하기 어떻게 되죠? 3n승분의 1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자, 요것도 좀 정리하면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어떻게 쓸 수 있겠어? 5의 제곱이니까 25가 되겠고요. 5n승분의 25라고 쓸 수 있겠죠. 자, 양변에 선생님이 뭐 할 거냐면요. 양변에, 자, 분모 분자에 3n승을 곱해줄게요. 자, 3n승을 곱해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정리를 다시 해보죠. 다시 해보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3n승, 3n승 곱하니까 남는 건 4가 되겠고요. 자, 3n승, 3n승 곱하니까 남는 건 5가 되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2가 남겠고요. 자, 이것은 정리하면 어떻게 되죠?
25 곱하기 5분의 3의 n승이요. 자, 요거는 등비수열의 극한을 구해주면 되는데 그것이 공비가 5분의 3이잖아요. 0과 1 사이에 있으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렇죠. 0이 된다고요. 자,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쓸 수 있나요? 분모는 9가 되겠고요. 자, 2 플러스 0이니까 그냥 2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9분의 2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기억할 건 뭘까요? 그렇죠. 등비수열의 극한에서 공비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0이 되겠고요. 자, 1보다 클 때는 무한대가 된다. 그리고 급수 an이 수렴하면은 그거에 대한 극한은 뭐가 된다? 0이 된다. 그것을 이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32번이요. 자, 두 함수 fx가 있고요. fx, gx가 있고, 자, x 플러스 2분의 fx가 x1에 대한 극한은 4가 되겠고요. 3x 플러스 1분의 gx에 대한 gx, x1에 대한 극한은 1을 만족시킬 때 뭘 구하는 거죠? 3x 마이너스 1 gx분의 2x fx의 x1에 대한 극한값을 구하는 게 문제겠죠. 자, 이 문제에서는요, 보통 자, 직접 대입을 해보세요. 직접 대입을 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거는 1을 대입하면 3분의 f1이 4가 되겠고요. 바로 결론이 나오네요. f1은 뭐가 되는 거죠? 12가 되겠죠. 자, 여기서도 1을 그대로 대입하면 그냥 뭐가 되죠? 4분의 g1이 뭐라고 써있죠? 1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g1은, 자, g1은 4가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에 다시 1을 대입해 볼게요. 1을 대입하면 뭐가 되나요? 자, 1을 대입하면 자, 3-1이니까 2가 되겠고요. G1이 되겠죠. 그렇죠? 자, 그 다음 1을 대입하면 얘는 뭐가 되죠? 2 곱하기 F1이요. 자, 약분 되겠고요. G1분의 F1이요. G1은 4가 되겠고요. F1은 뭐가 나왔죠? 12가 나왔죠. 답은 뭐예요? 3이죠. 알겠나요? 자, 이 문제에서는요, 생각할 게 뭘까요? 보통 극한을 구하고자 할 때 0분의 0꼴이 나오는데요. 0분의 0꼴이 안 나오고 그냥 어떤 값들이 나온다면요, 그냥 직접 대입해서 우리가 문제를 풀어주면 돼요. 알겠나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33번. 함수 fx가 있고요. Fx는 0과 1 사이에 있을 때는 자, 급수, 극한의 값의 식이 되겠고요. X가 1일 때는 a가 되겠고, x가 1보다 클 때는 2x 3승 플러스 x 플러스 b래요. 자, x가 0보다 큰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a, b의 합을 구하는 게 문제가 되겠고요. 자, 이런 문제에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죠. 불연속이 의심되는 점 1에 대해서 좌극한, 함수극한, 우극한을 구해준 다음에 연속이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되죠? 갖다가 놓고 문제 풀어주면 돼요. 자, 그럼 해보죠. 자, 1에 대해서 좌극한, 함수값, 우극한의 우선 식을 먼저 써주세요. 자, 1보다 작을 때의 식은 뭐예요? 요거 그대로 써주세요. 그대로 써주면 이렇게 되겠죠.
자, limit n은 무한대가 되겠고요. 자, 1 플러스 x의 n승. 자, x의 n승. 그 다음에 1 플러스 x의 n 플러스 1승. 자, 이렇게 써줘요. 자, 1일 때 뭐라고 써있죠? a라고 써있죠. 그 다음에 뭐라고 써있어요? 1보다 클 땐 식은 뭐예요? 2x 3승 플러스 x 플러스 b. 자, 그 다음에 값을 구해주면 돼요. 자, 어떻게 해요? 자, 1보다 작을 때는요. 자, 1보다 작을 때는 얘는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1보다 작을 때 n승, 1보다 작을 때 n승은 뭐예요? 0이 되겠고요. 자, 여기서 남는 값은 뭐예요? 1이 되겠죠. 그렇죠? 자, 여기서는 그냥 값 a가 되겠고요. 여기도 1을 대입하면 뭐가 되죠? 2 플러스 1 플러스 b요. 자, 연속이 되기 위해서는 좌극한과 함수값과 우극한이 같아야겠죠. 그래서 바로 나오죠. 자, a는 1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b는 뭐예요? b 플러스 3은 1이 나와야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b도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알겠나요? 자, 이 문제에서 기억할 건 하나네요. 자, 모든 점에서 연속이라고 했을 때, 자, 그 문제에 대해서는 불연속이 의심되는 점, 불연속이 의심되는 점은 여기서는 1이었죠. 1에 대해서 좌극한, 우극한, 함수칸에 대한 식을 구하고, 자, 그거에 대한 값을 구해서 그것이 같다고 놓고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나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34번 읽어보죠. 함수 fx는 2kx 3승 마이너스 3kx제곱 플러스 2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이가 3일 때 f'' k 값을 구하라. 자, 일단 뭐 해야 돼요? 극대극소를 찾아줘야 되겠네요. 극대극소를 찾아주려면 미분해서 0이 되는 점을 찾아줘야 되겠죠? 미분해보죠. 자, 미분해보면 f'x는 어떻게 되나요? 6kx제곱 마이너스 6k 이렇게 되겠죠. 자, 뭐로 묶어줄까요? 6k로 묶어줄게요. 자, 6k, 아, 여기 6kx죠? 그쵸? 6kx. 그럼 뭐로 묶어주면 될까요? 6kx로 묶어주면 되겠네요. 그럼 뭐가 돼요? x-1 이 되겠고 0이 되는 점을 찾아야 되네요. 언제 0이 되죠? 0과 1일 때 0이 돼. 0과 1일 때, 자, 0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k는 0보다 크다고 했으니까 아래로 볼록하는 그래프가 되겠네요. 이게 f'x가 되겠죠. 자, 극대극소는 어떻게 찾죠? 0이 되는 점을 찾겠고요. 그 점에서 부호가 어떻게 바뀌는지 확인해 주면 되겠죠. 0인 지점에서는 부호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었으니까 x 0일 때 극대값을 갖겠고요. 그 다음에 1인 지점에서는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었으니까 뭐죠? x 1인 지점에서 극소값을 갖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끝났죠. 극대값은, 자, 써줄게요, 선생님이. 자, 극대값은 언제 x 0일 때 극대값을 가져요. 바로 대입을 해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극소값은, 자, 극소값은 언제 가져요? f1일 때 극소값을 가겠죠. 그쵸? f1일 때 극소값이겠죠. 자, 0 대입하면 0, 0이 있고 뭐만 남아요? 2가 되겠고요. 1 대입하면 뭐가 되죠? 2k 마이너스 3k 플러스 2.
자, 마이너스 k 플러스 2죠. 그쵸? 근데 극대와 극소를 뺐을 때, 자, 빼면 2 지워지겠고요. k가 되겠죠. f0과 f1을 빼면 뭐가 되는 거죠? 자, 빼고요. k만 남겠죠. 그쵸? 그것이 뭐라는 거죠? 차가 3이라고 써 있죠. 그래서 k 값 3이 나왔고요. 뭘 구하는 거죠? f'(k요. 그럼 f'(x를 우선 식을 써볼게요. 자, f'(x는 k가 3이 나왔으니까 3 대입하면 뭐가 돼요? 18, x, x-1. 자, f'(k를 구하는 거네요. k는 3이었으니까 f'3을 구하는 거죠. 그쵸? 그래서 18 곱하기 3 곱하기 2요. 그럼 뭐가 되죠? 108이 되나요? 54 곱하기 2니까 108이 되겠죠. 알겠나요? 자, 이 문제에서 기억할 건 뭘까요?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하는 방법. 미분에서 0이 되는 점을 찾겠고요. 자, 미분에서 0이 되는 점을 찾았으면 그 지점에서 부호가 어떻게 바뀌는지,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바뀌면 그 점이 극대가 되는 점이 되겠고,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바뀌면 그 점이 무슨 점? 극소가 되는 점이 되겠죠. 알겠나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35번 읽어보죠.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두 점 PQ의 C가, 자, t인데요. t는 0보다 크거나 같대요. 그것에서의 위치가 각각 pt는 3분의 1 t3승 마이너스 t제곱 플러스 5t 플러스 3분의 2. 자, qt는요. t3승 마이너스 3t제곱 플러스 4. 두 점 PQ의 가속도가 같은 순간 PQ의 속도의 합을 구하랬죠. 자, 가속도의 식도 구해야 되고 속도의 식도 구해야 돼요. 자, 요것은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뭘까요? 자, 위치식을 모하면요. 미분하면 속도식이 되겠고요. 자, 속도식을 다시 미분하면 뭐가 될까요? 가속도의 식이 되겠죠. 그쵸? 자, 요거 이용해서 문제 풀어보면 되죠. 자, PT에 대한 속도식을 구해보죠. 자, PT에 대한 속도식을 선생님이 V1t라고 할게요. 알겠나요? 자, 미분하면 되겠죠? 미분하면 뭐가 돼요? t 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5요. 맞나요? 자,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가속도식도 한 번에 구해보죠. 가속도의 식은 뭐죠? 다시 미분하면 되겠죠. 미분하면 뭐가 돼요? 2t 마이너스 2요. 맞나요? 자, 그 다음에 QT에 대한 속도식을 구할게요. 자, 다시 미분할게요. 자, 요것을 미분한 식을 선생님이 V2t라고 가정할게요. 자, 미분하면 뭐가 돼요? 3t 제곱 마이너스 6t. 자, 요렇게 되겠고요. 자, 요것에 대해서 다시 미분하면 가속도식이 되겠죠? 가속도식은 뭐가 돼요? 6t 마이너스 6. 자, 문제는 뭐였죠? 가속도가 같은 순간, 가속도가 같은 t를 구해서 그 다음 뭘 구하는 거죠? 속도의 합. 자, 그 t를 구해서 여기와 여기 속도식에 대입해서 합을 구하면 되겠습니다. 자, 둘이 같다고 할게요. 둘이 같다고 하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2t 마이너스 2는 6t 마이너스 6이 되겠고요. 넘기면 4t가 되겠고, 자, 이항시키면 4가 돼서, 자, t가 1일 때 가속도가 같겠죠. 자, 1일 때 속도를 뭐였죠? 합하는 문제죠. 그래서 대입할게요. v1 1 플러스 자, 속도식 여기다 1 대입할게요. 자, 1 대입하면 뭐가 될까요? 자, 1 대입하면 이것은 1 마이너스 2 플러스 5가 되겠고요. 플러스 1. 자, 여기다 1을 대입하면 뭐가 되죠? 3 마이너스 6이요. 자, 이거 계산하면요. 자, 6 마이너스 2니까 4가 되겠고요. 마이너스 3이죠. 계산하면 1이 되겠죠. 알겠나요? 자, 이 문제에서 기억할 건 뭘까요? 간단한 거예요. 자, 위치식을 미분하면 속도식이 되겠고요. 속도식을 미분하면 가속도식이 된다. 그것을 기억하면 돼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늘도 적성 5문제 풀어봤고요. 자, 여러분 오늘도 하루 수학 성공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